안녕하세요. 십일 톤 사관학교 길라조입니다. 네, 지금 오늘은 여기 중외제약이라고 아시죠? 그 제약회사 그 드링크류 약 실으러 왔어요. 오늘 뭐 소화제 같은 거 같은데 활명수는 아니고 그 뭐 이름이 다른 게 있는데 아무튼 지금 싣고 있거든요. 오늘은 스타트 요거로 시작해 볼게요.
오, 피로회복제네. 쓸기담?
네, 드링크제인데 이름이 쓸기담이었어요. 쓸기담? 뭔, 뭔가 이쪽 쓸개 쪽에 좋은 건가? <laughs> 박스에 써 있는 건 피로회복 자양강장 이런 거 써 있었는데 나중에 한번 약국에 있으면 사 먹어 봐야겠네요. 자, 지금 이 쓸기담은 저번에 제가 가스활명수를 나르러 여기로 와봤는데 여기 상차지에서 하차지까지 뭐 거의 십 킬로미터도 안 돼요. 예. 엄청 짧은데 그만큼 좀 가격도 낮긴 해요. 어, 가격도 낮긴 한데 그래도 세 건을 하거든요. 세 건을 하면 그래도 하나로 묶여서 꽤 금액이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거를 하고, 예, 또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오늘 진짜 너무 추운데? 왜 이렇게 춥지? 뭐 오늘도 영상에 제가 나름 또 하나의 팁을 알려드리자면, 어, 저는 이 가스 활명수 했던 이 중외제약 오 층 이거 지금 드링크 나르는 거 요거를 제가 어플에서 이렇게 찾아서 한번 잡았었잖아요. 그러니까 잡아보고 해봤는데 어우, 너무 마음에 들어. 또 하고 싶어. 근데 다시 또 찾아서 이제 잡으려고 하다 보면 언제 올라오는지도 불확실하고 경쟁자가 잡을 수도 있을 것이고 뭔가 묘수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주저하지 마십시오. 예. 그 운송사한테 전화를 하면 돼요. 화주죠. 예, 어플에 그 배차하고 난 다음에 제가 어플이 나오는 거 보여드렸던 이거는 이제 로지스온이라는 운송사였고요. 로지스온에 제가 바로 전화를 해요. 해가지고 아, 이 물건이 얼마나 나오는 거고 언제 언제 나옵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하고 싶어요 라고 하고 물어봐야 돼요. 그러면 이제 운송사 쪽에서 얘기를 해요. 이게 이 물건이 뭐 원래 고정기사가 있던 물건인데 고정기사가 쉬는 날이라 빵꾸가 날 때만 올라오는 건가? 아니면 그런 거 없고 그냥 물건 나올 때마다 올라오는 거다. 그러면 이제 운송사 쪽에도 좋은 거죠. 서로 윈윈이에요. 왜냐면 운송사도 어플 올리고 막 차 섭외해야 되고 귀찮잖아요. 근데 저랑 이제 쇼부를 보는 거죠. 딜, 아, 쇼부 말고 좋은 말, 딜, 딜을 보는 거예요. 저는 이제 운송사한테 어, 평일에는 내가 가능하니까 난 이 일이 마음에 드니까 이 일을 올릴 때 나한테 연락을 줘라. 그렇게 해서 운송사가 어제 저녁 여섯 시쯤에 연락이 왔어요. 어, 내일 또 나올 거니까 일할래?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러고 지금 올립니다 하면서 서로 이제 시간을 맞추는 거예요. 네. 지금 어플에 올릴 거예요. 네, 올리세요. 그러면 올리자마자 저는 새로 고침해서 자, 바로 잡아버리는 거죠. 요런 식으로 해서 어, 반고정 일을 하나 잡아버려서 하면은 그 다음 루트를 짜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이 일은 지금 방금 여덟 시에 바로 들어갔었는데 십이 분 만에 상차하고 나왔습니다. 지금 첫 번째 건 총 세 번 하는데 이런 식이면 오늘은 거의 한 점심시간 걸리기 전에 세 건 끝낼 수 있거든요. 지금 횡곡 회로를 돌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거의 이제 저희가 화물 일을 하고 이제 나중에 배송이 끝난 다음에는 그 제가 어플에 그 설명을 드렸듯이 그 하차 완료하고 세금계산서 끊고 인수증을 거기에 올릴 수 있는데, 어, 많은 업체들이 인수증 뭐 확인하는 데도 있고 확인 안 하는 데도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 이제 좀 있으면은 우주선을 타고 우주로 가야 되는 이 시기에 인수증을 굳이 우, 우편으로 보내달라는 그런 운송사도 있어요. 예, 지금 한 두세 개 쌓여 있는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이따 우체국도 가고 밀린 업무를 봐야 돼서 오늘은 아마 요것만 하고 오후에는 퇴근하고 그럴 것 같아요. 예. 이게 또 콜바리의 장점이죠. 내가 뭐 급한 일이 있고 뭐 볼 일이 있고 하면 내가 일하고 싶은 만큼만 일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대신 오늘 매출 안 찬 거는 내일 밤에 더 타면 되죠. 예. 콜바리의 강점은 이겁니다. 어, 태양권, 어,
아, 내 눈! 아, 내
어, 어. 예, 지금 시각이 여덟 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어, 태양권. 어우, 저건 선글라스 껴도 못 막아요. 그리고 이 일을 하다 보면 이렇게 해 뜨는 거랑 해 지는 걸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예, 그만큼 바-, 부지런히 산다는 증거니까 태양권 맞는 건 영광스러운 겁니다.
아, 내 눈! 아, 내
예, 출발한 지 이십 분도 안 됐는데 하차지에 벌써 도착을 했죠. 예, 꿀이에요, 꿀. 이런 게 꿀. 열려라 참깨! 안 열리네, 참깨. 열어달라고 하고 올게요. 네, 열렸습니다. 뭐 대부분의 물류센터가 자동으로 거의 열어주는 데도 있지만 에프엠대로라면 이렇게 가서 출입일지를 쓰고 경비원의 안내를 받아서 여는 게 정석이죠. 네, 여기는 새로 생긴 냉장 창고라서 그런지 에프엠대로 잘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열려라 참깨가 안 되네요. 접안해 보겠습니다. 어제 왔던 일이라 어디에 될지 알고 있어서 좋아요. 네, 이렇게 접안했고요. 맨날 하는 거죠. 맨날 하는 거. 평생 반복해야 되는 거. 접안을 했으면 윙을 열어줍니다. 뒤를 열어주든지. 여기는 이제 제가 일찍 왔긴 하지만 아홉 시부터 하차라서, 네, 열어놓고 기다려 볼게요.
쓸기담이네, 쓸기담. 육체 피로, 간기능 개선, 유디씨에이 함유. 유디씨에이 무슨 약자일까? 만성 간질환 개선, 육체 피로. 오, 간기능 개선 이제 그런 거네요. 오늘은 쓸기담 세 번 할 것 같아요. 완료. 음. 안녕하세요. 두 번째 와서도 여기 세, 세울까요?
이따가
네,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깔끔하게 하차 완료했고요. 열려라 참깨. 그렇지. 아, 반고정, 반고정을 이렇게 운송사랑 딜을 해서 잡은 보람이 있는 게, 지금 아홉 시부터 하차해서 그냥 십, 십 분 만에 그냥 속전속결 해버리네요.
자, 이제 아까 갔던 중외제약 오 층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네, 어느새 오늘 <clears throat> 반고정일 마지막 라운드고요. <clears throat> 총 삼 라운드에서 뭐 운행거리는 음, 대략 왕복 십오 정도 세 번 했어요. 한 사십오 킬로미터 되는 것 같고요. 뭐 이 정도의 이 가격에 이 시간이면은 괜찮다고 생각해서 지금 반고를 잡아서 하는 건데, 음, 만족스럽습니다. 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해서 거쪽에서 연락이 오면, 저녁 때 연락이 오면 잡아서 아침에 하는 방식인데, 당분간 이 일이 계속 된다면 저는 스타트는 이걸로 잡고 그 다음 이어서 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어, 포인트를 알려드린 거 이제 복습하자면, 해봤던 일 중에 마음에 들면 간선사에 전화해서, 운송사에 전화해서 먼저 발로 뛰세요. 네. 그 운송사가 올려주는 일을 기다리지 마시고 이렇게 먼저 전화를 해서 이 일이 괜찮다, 나 이 일 하고 싶다 얘기해서 나한테 계속 달라, 이런 식으로 먼저 발로 뛰어서 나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굳이 이렇게 저처럼 계속 이렇게 고정적으로 반고를 하는 이런 방법도 있고, 또 내가 했던 일인데 그 운송사한테 전화해서 콜에는 안 나왔지만 미리 그 시간대에 나오기 전에 전화해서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 일 오늘 나오냐, 섭외됐냐, 이런 식으로 해서 먼저 선수 칠 수 있습니다. 예. 어플만 보고 바보같이 가만히 있는 것보다도 이런 시도라도 한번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예. 오늘의 팁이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도 마무리가 돼가고요. 어, 지게차가 없네. 어디 갔지? 어. 스피롱 멀미 구토 두통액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일 입고 제품명 스피롱 이엑스피? 경험치? <laughs> 농담이고요. 엑스파이어죠. 이천이십육 년 유월 십팔일까지. 어. 직원을 불러러 가야 되나?
나왔지? 어. 이렇게 하차지에 오면 만약 지게차가 없다, 뭐 조바심 내지 말고 윙을 반만 열어 놓으세요. 밑에 덮개 열고 윙은 열었다가 밑으로 내려서 나 이 물건 싣고 왔다, 이제 하차 좀 시켜줘라 하면은 반응이 올 겁니다. 봤죠? 반응이 왔죠? 운이 좋았습니다. 이 자리 그대로 하차네요. 좋아. 이렇게 오늘은 음, 내가 입을 벌리고 콜 어플만 쳐다보지 않고 운송사에 미리 연락을 해서 한번 먼저 뛰어보자는, 예, 그 취지로 팁 하나 드리는 영상이었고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질문이 있거나 뭐 개인적으로 틀린 게 있다 싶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